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충청투데이와 함께하는 2025 푸드 맥주 페스타 함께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금 한빛탑 광장 일원에서 이렇게 대전, Sejong, 충청 지역에서 나고 자란 맛과 영양이 가득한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특산물까지 쭉 한자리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한 부스 한 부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드릴 부스는요, 바로 세종시입니다. 세종시. 세종시 하면은 또 복숭아 축제가 유명하죠. 그래서 쫙 복숭아에 관련된 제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면 바로 복숭아 잼입니다. 세종시에서 난 복숭아로 이용한 맛이 있는 달콤한 복숭아 잼이에요. 복숭아 잼 쭉 보실까요? 우리나라 세종시 복숭아만을 선별해서 골라서 맛있게 담갔다고 합니다. 복숭아 잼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 보시면 복숭아로 만든 와인이 있습니다. 복숭아 와인 어디서도 맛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곳 세종시 부스로 오시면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복숭아 와인 얼마나 맛있게요. 드시러 오세요. 지금 바로 한빛탑 광장 일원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복숭아 식혜도 있습니다. 달큰한 복숭아와 우리의 식혜의 만남, 콜라보레이션이 아주 맛있겠죠. 복숭아 식혜 드시러 오세요. 자, 그 다음에는요, 뭐가 있냐면요, 복숭아 요거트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거트인데요. 여기에 달콤한 복숭아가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맛있겠죠. 복숭아 요거트 드시러 오세요. 자, 한번 쭉 둘러볼까요? 요것은요, 복숭아 넣은 밤빵이에요. 복숭아 밤빵 발효 명과 쌀빵, 수제 베이커리죠. 복숭아가 들어가 있어요. 복숭아 밤빵이에요. 세종시에서 맛볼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세종시 하면 기억나는 게 복숭아죠. 세종시로 지금 빨리 오세요. 자, 다음 부스 넘어갈게요. 다음 부스는요. 자, 저쪽 뒤인데요. 자, 제가 금요일부터 요 행사는 개막이 되어서요. 어제 그리고 오늘의 1일까지 총 3일에 걸쳐서 이 2025 푸드앤 맥주 페스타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제 정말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빨리 한빛탑 광장 일원으로 오셔서 함께 쭉 둘러보시면 우리 대전, Sejong, 충청에서 나고 자란 맛있는 농산물, 축산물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곳은 어디죠? 예산이에요. 예산. 안녕하세요. 우리 예산에서 오셨는데요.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예산군 농협조합공동사업법인이라고 해가지고 예산군에 있는 그 지역 농협이 7개 농협들이 출자를 해가지고 만든 법인 회사고요.
네. 네. 네.
저희는 원예 농산물을 취급을 하고 있고, 저희는 원예 농산물을 총 한 15개 품목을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거 그나마 예산에서도 제일 유명한 사과를 들고 나왔고요. 근데 지금 이게 조금 간소화하지만 원래는 방울토마토랑 해가지고 한 50박스를 들고 왔는데 다 매진, 네, 다 매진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뭐 더 이상 여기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네. 네. 다 팔렸어요? 매진 완판, 완판 하나 남았슈. 네.
너무 다 팔려가지고.
아, 그래서 예산을 좀 홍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네. 네.
예산하면 뭐예요? 사과죠.
네, 예산하면은 사과고요.
예산 사과. 사과. 왜 사과가 유명해요?
네. 지금 일단은 뭐 예산에서 있는 사과가 유명하다고 하는 게, 옛날에 이제 예산 관내에 있는 지역 토양들이 다 황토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대부분 옛날에 이제 유명했다고 얘기를 하는 게 이제 황토 사과라고.
네. 네. 아, 황토 사과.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전국에서도 많이 유명하고 있고, 저희가 이게 홍보를 많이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붉은 색깔의 예쁜 사과들이 바로 저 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사과 다 팔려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도 잘 파셨기 때문에 완판된 것 같아요.
네.
우리 사장님 또 어떤 것도 홍보를 좀 더.
네네.
요건 뭐예요?
아, 네.
예산 우수 특산물.
이제 요 같은 경우 이제 이 예산군에서 이제 나오는 원예 농산물이랑 이제 가공식품을 이제 저희 이제 책자에 하나로 담은 거고요.
네, 네. 아,
근데 이 예산은 이제 요즘에 사과도 이렇게 많이 유명한데요.
네.
이제 쪽파하고 딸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쪽파 딸기.
네, 쪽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국에서 거의 원산지로 뽑히는 곳이고요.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쪽파 같은 경우에는 뭐 마켓컬리라든지 뭐 롯데마트에서도 충분히 저희 예산군에 있는 쪽파를 구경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뭐 딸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한 100억 정도를 다 서울에 있는 도매시장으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도 충분히 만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사과 같은 경우에는 신세계 이마트 쪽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서, 네, 지금 아마 그때보다는 여기서 사가신 분들이 되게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저렴하게 사가신 거라고, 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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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산이요. 저는 사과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쪽파와 또 딸기까지 유명하다는 소식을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산 사랑해 주시오. 사랑해 주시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요, 저희가 또 넘어갈 텐데요. 저희 대전, Sejong, 충청 지역에서 나고 자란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특산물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곳 한빛탑 광장 1원 2025 푸드앤 맥주 페스타에 오시면은 저희 농산물, 축산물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또한 신나는 음악과 함께 또 시원한 맥주까지 저녁 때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우리 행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쭉 이어지니까요. 지금 발걸음 이곳 한빛탑 광장 1원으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부스 함께 만나보실 텐데요. 어머, 이 부스는 뭐예요? 이 부스는 바로 서천군!
빰빰빰빰빰빰빰 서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기 서천 어떤 부스인가요?
여기는 서천 한산 모시젓갈, 명품 젓갈. 모시잎을 동결 건조돼서 들어가서 젓갈에 들어가서 양념이 돼갖고 일반 젓갈하고 틀려서 짜지 않고 맛있습니다.
달라요.
예.
아, 모시가 들어갔어요?
모시가 동결 건조돼서 들어간 젓갈이에요. 오징어나 낙지나 창란, 어리굴, 멍게서부터 다 있는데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오는 젓갈.
이야. 만들어서, 야, 모시가 동결 건조돼서 들어갔어요.
그렇죠. 예.
저는 먹어보지 못했거든요, 이때까지.
한번 드셔보셔요.
한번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어요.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이야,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게?
게도 하나 잡숴볼래요? 예, 게 하나 잡숴봐요.
아,
멍게도 있고 어리굴젓도 있고 드셔보셔요. 맛있어요.
요게 게 작은 게 있잖아요. 이게 뭐 반개인가요?
예, 예, 방게 맛있어요.
반개 튀겨가지고, 아니 그냥 젓갈이죠, 젓갈.
예, 예. 젓갈 씨앗이 들어간 젓갈도 있고.
씨앗이고, 요거는 반개로 한 젓갈이에요. 맛볼게요. 자, 얼마나 맛있게요.
예. 그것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씨앗 젓갈. 요거는
고소한 게 맛에 짭조름한 이 소스 양념이 기가 막혀요.
요것도 한번 잡숴봐요.
요건 뭐예요? 응?
요거는 오징어, 낙지, 청어알, 해바라기 호박씨가 들어간 씨앗 젓갈.
응. 오징어, 낙지, 청어알, 해바라기 씨앗이 들어간 무슨 젓갈?
씨앗 젓갈.
씨앗 젓갈.
아주 맛있어요.
젓갈에 씨앗이 들어갔어요.
예.
맛볼게요.
주먹밥이나 밥에 얹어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이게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톡톡 터진 게. 그렇죠. 톡톡 터진 맛.
왜냐면
알이 톡톡 터지는 게 씨앗이 꼭꼭 씹히고 고소하고 맛있죠.
이 씨앗이 막 정확해요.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laughs> 맞아요.
이 씨앗이 톡톡 터지고 쫄깃한 요 젓갈 맛이 약간 매콤하고 짭조름하고 밥도둑이에요.
짜지 않고.
안 짜, 안 짜.
짜지도 않죠.
그냥 먹었는데 한 숟갈 먹을 수 있어.
일반 젓갈만 안 짜죠. 그렇죠.
그렇죠?
모시가루가 들어서 많이 안 짜고 맛있어요.
이야, 이렇게 맛있는 젓갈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저는.
네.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요.
<laughs> 예, 맛있게 드세요.
최고예요. 또 요건 뭐예요? 야, 요건 뭐예요?
어느 거? 명란.
명란.
예. 요거는 명란 명태 알.
명란.
야.
명태알. 이야.
요 명란, 우리 명란으로 보시면 요거 무색알, 자연알.
네. 무쇠알.
예. 맛있어요. 예.
맞아요. 이렇게.
명란은 구워갖고 드셔도 되고 똑똑 잘라 참기름 싹 뿌려서 밥 위에 딱 얹어 드셔도 맛있어요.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저는요, 요 명란젓으로 어떻게 하냐면, 저 그 계란찜 계란말이 해 먹었었어요.
계란말이, 계란찜, 그걸 터뜨려서 똘똘 말으면 계란말이.
맞아요. 터뜨려서. 맞아요.
그 다음에 순두부하고 끓이면 알탕.
아우, 맛있어. 그때 해 먹어야겠다.
맛있지요?
저 못했거든요.
순두부탕 끓여 드셔도 아주 맛있죠.
순두부 할 때 하나 딱 터뜨려서 넣으면 풀어서 넣고, 하얗게.
요거 터뜨려서 넣고 청양고추 짝짝 썰어 놔갖고 하얗게 끓여 놓으면 입에 딱 넣으면 톡톡 터지는 게 기가 막히게 맛있죠.
아우, 기가 막히죠. 제가 또 요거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명란젓 좋아해요.
<laughs> 명란은 구워도 먹고 찜도 해 먹고 탕도 끓여 드시고 다 할 수 있는 거야.
네, 구워도 먹고. 만능이에요.
파스타에 한번 맛있어. 응?
파스타, 명란 파스타 유명하죠.
예, 그렇죠.
야, 요리사예요.
아보카도 비빔밥 다 쓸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다 되는 거예요.
아보카도 비빔밥 끝내줘요. 다 써요. 우리 명란은 100점 만점에 100점이에요.
아주 맛있어요. 네, 그렇죠.
그쵸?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우리 서천이에요.
예.
서천. 서천. 자, 그럼 다음 부스로 넘어갈게요. 요 부스는요, 우리 서천군 지부 부스인데요. 자, 보이시면, 자, 요거 보세요. 모시 송편이에요.
우리 서촌에서 난 모시로 만든 송편이에요. 예쁘게 빚었다. 그렇죠. 예뻐요. 모시 송편도 있고요. 모시 개떡도 있고요. 여기서 난 기름들도 보이시죠? 자, 우리 농산물이에요. 우리 땅에서 나고 자란 맛과 영양이 풍부한 참깨 들깨로 만든 기름, 참기름, 들기름과 함께, 자, 여기 건표고, 건표고 건강에 좋죠. 표고버섯을요, 생으로 먹는 것보다 말려서 드시면 그만큼 더 영양가가 있다고 해요. 표고버섯 맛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것은 우리 검정콩, 검정콩, 검정콩 흰머리 나시는 분들 요거 드시고, 자, 흰머리, 자, 탈모에도 좋고요. 요러요러한 거 녹두도 있고 오색미도 있고 서리태도 있고요. 가지각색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 서천군 지부였어요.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바로 이곳은요. 오, 그린 유성팜! 그냥 푸릇푸릇한 기운이 막 나오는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그린 유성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린 유성팜은요, Daejeon에서 유일하게 스마트팜에서 바질을 재배하는 농장이에요.
네. 네.
그리고 저희 바질은 이제 수경재배로 하고 있어서 농약도 하나도 안 치고요.
네. 네. 네.
금방 아기가 먹고 갔는데 자기 집에서 키우는 <laughs> 바질보다 맛있는 것 같다고 얘기도 해주고 갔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여기에 보면은 제가 향이 딱 바질 향인가요, 요게? 쫙 이 부스에 가득한데요.
네.
그냥 향만 맡아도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굉장히 싱그러운 향이 나죠.
<laughs> 진짜 향이 싹 올라오는데요.
네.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요거. 자, 요게 sweet basil이죠. 요게 어디에 좋아요, 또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항산화 작용도 하고요. 그리고 항암 치료에도 많이 이제 항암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 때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요.
네. 네. 네.
그리고 굉장히 로즈마린산, 지아잔틴, 루테인 등등 굉장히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아요.
네. 아, 좋습니다.
<laughs>
또 이거를 어떻게 또 보면은 요거는 또 뭐예요? 요게 요건가요?
네, 이거는 바질을 키우는 화분인데요.
요 화분이 요거예요. 네.
저희는 수경재배로 키우기 때문에 이제 앞면 배지를 로 이제 키워서 화분에다가 옮겨 심은 거예요.
수경재배로. 예.
이제 이렇게 해서 가져가시게 되면은 집에서도 편하게 키워서 한 장씩 뜯어 드실 수가 있어요.
네. 한 잔씩 그때그때 먹을 때마다 쉽게 먹을 수 있는 요거는 또 써 있는데요.
<laughs> 네.
장아찌 만들기예요.
네.
어떻게 만들면 또 맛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희 집에서는 이제 레몬 바질 청해서 음료로도 먹고요.
네.
아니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바질 장아찌인데요.
아, 예.
네, 이렇게 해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고 아니면은 또 고기 먹을 때 쌈으로 같이 싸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아, 맞네요.
<laughs> 네.
고기 먹을 때 이 바질 장아찌로 함께 먹는다면 소화도 잘 되고 더욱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또 우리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Sweet 바질 파이팅 한번 외쳐보시죠. 준비 시작. Sweet 바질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충청투데이 화이팅!
충청투데이 파이팅이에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3일 동안 펼쳐진 2025 푸드 and 맥주 페스타 함께 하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방송 보신다면 친구분들과 연인분들과 아이와 함께 손잡고 지금 바로 이곳 한빛탑 광장으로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곳 한빛탑 광장으로 오셔요! 오셔요!